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차파는 아지아 그래 다이저입니다. 잘들 계셨죠? <laughs> 자, 오늘도 또 좋은 차량 한 놈 또 데리고 왔습니다. 진파 불패죠. 예, 또 차량 설명에 앞서가지고 감사 인사 한번 드리고 또 오늘 차량 꼼꼼하게 한번 찍어봤습니다. 좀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대구, 예, 구매자님이시죠. SM3 가성비, 출퇴근 가까운 거리가 있어서 좀 저렴하지만 가성비 있는 차량 SM3 구매해 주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100만 원짜리 차든 200만 원짜리 차든 일단은 판매가 중요하고요. 또 구매해 주신 감사의 말씀을 항상 드리니까 그런 겸손한 자세를 가지고 있는 그랜다이저입니다. 예. 자, 오늘의 차량, 우리 고객님들이 제일 좋아하시고 제일 선호도가 높으시는 G80을 데리고 왔습니다. 예, 진파 불패 흰색의 화이트 펄이죠. 파노라마 선루프의 차량이고요. 2019년 2월식에, 예, 주행 키로수는 50,800km를 주행했습니다. 상기 차량 등급 같은 경우에는 3.3 터보 차량입니다. downsizing이죠. 예, 보통 3.8이 주변적으로 좀 많이 팔리는 추세가 있긴 한데 3.3, 이제 엔진의 배기량을 줄이면서 최대 토크는 늘렸는, 예, 그런 터보 차량이라고 터보 차저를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터보 차량 같은 경우에 기본적으로 옵션이 거의 제일 상위 클래스입니다. 상위 클래스로 보시면 되는데 기본적으로 스포츠 셀렉션 옵션이죠. 그죠? 터보는 기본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예, 스포츠, 예, 그릴이 되어 있고 라이팅 패키지, LED 라이팅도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조향 연동 full LED 헤드램프까지 되어 있고요. 19인치, 예, 스포트링 휠이죠. 스포츠 타입의 스포트링 휠이 되어 있고, 와, 이 사이드 리프트도 멋있게 되어 있습니다. 블랙식으로 되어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가 또 추가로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상기 차량의 이제 그 옵션을 따지면은 기본적으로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많습니다. 스마트 센서 패키지에 들어가는 후측방, 차선 이탈, 그 다음에 ASCC죠. 반자율 주행까지 되어 있고, 조금 있으면 실내를 설명드리겠지만 실내 스피치라 그러나요? 그 실밥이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요? 예, 그런 부분들이 투톤식으로 나파 가죽이 굉장히 또 멋있게 되어 있는 차량이고, HUD, 예, HUD 기본적으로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이런 거는 기본이겠죠. 또 한 가지 더, 그랜다이저 커스텀입니다. 10.1인치 안드로이드 4K 영상이 지원이 되는 듀얼 모니터까지 커스텀 해놨기 때문에 정품용 추가 옵션보다도 더 좋은 영상을 갖고 있는 그런 이제 모니터까지 커스텀 해놨고요. 예, 그랜다이저표 브라더 오토모빌, 믿고 살 수 있는 브라더 오토모빌입니다. 예, 그리고 지금 요거 하나 지금 제가 <laughs> 이벤트성으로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이제 구독자 수가 이제 3,300명 기념으로 해가지고 추억의 이태리 명품 우리 방향제 로베레타, 예, 향수를 또 <laughs> 추가로 해놨습니다. 아마도 이거 제네시스나 그랜저를 구매하시는 이제 고객층들이 아마 제일 보편적인 한 40대 선이 제일 많더라고요. 경험상 말씀드리면 거기에서 추가적으로 또 굉장히 또 이제 추억의 감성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이벤트성, 예, 이제 향수는 아니, 이제 방향제라고 얘기를 하죠. 예, 방향제로까지 또 해놨기 때문에 단순 교환조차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around view, 전동식 파워 트렁크, 메모리 시트, 후석 전동 커튼까지 너무 많은 옵션이기 때문에 영상에서 제가 꼼꼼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그랜다이저 가시다. 자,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터보 차량이죠. downsizing입니다. 예, 제네시스 터보 멋지게 터보 보이시죠? GDI 가솔린 다이렉트, 예, 인젝터 차량이고 지금 시동을 걸어 놓은 상태인데요. 벨트 베어링 쪽도 잡음 소리 전혀 없고요. 현대 제조사 보증 5년에 10만 킬로까지 일반 부품까지, 예, 다 되는 제네시스 VIP 애프터 서비스를 받으실 수가 있고요. 지금 뭐 녹이라든지 부식이라든지 뭐 미세 누유라든지 이런 부분들 한 방울도 보이지 않는 차량입니다. 자, 트렁크 내부 및 하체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3.3 터보죠. 네, 7100번 번호 좋습니다. 전동식 파워 트렁크가 되어 있고요. 아주 부드럽게 잘 올라가죠. 보시면 각도 굉장히 좋고요. 뒤쪽 트렁크 쪽도 스페이스도 굉장히 넓습니다. 뭐 골프백 2개 이상 들어가고요. 사과 박스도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한번 웃고 넘어가시죠. 요 고리를 드시게 되면 이렇게 걸 수 있어요. 보면 뒤쪽에 스페어 공간이 나오는데 스페어 타이어 그물 보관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커버를 드시게 되면 뒤쪽에 침수 흔적이라는 이런 부분 전혀 없고요. 스페어 타이어는 전혀 사용 안 하셨네요. 예, 지금 엔진 배터리도 뒤쪽에, 예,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전체적인 스페어, 예, 컨디션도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이렇게 내리시면 되고요.
네, 바킹 뜯어가지고 단순 교환조차 없습니다. 뭐 판금이라든지 용접이라든지 교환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이렇게 닫으시면 되고, 좌측에 커튼 패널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런 부분들도 전혀 데미지 없고요. 트렁크도 출고 당시 그대로 지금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동승석 뒤쪽에도 전혀 데미지가 없고요. 이렇게 backing 뜯어가지고 또 확인시켜봐 드려야 되겠죠. 스포 자국 그대로 있고 판금 전혀 1도 없는 차량입니다. 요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아주 또 부드럽게 잘 내려가죠. 쫙 부드럽게 내려갑니다. 한번 쫙 내려가면서 쫙 닫히죠. 엉덩이도 굉장히 예쁩니다. 이거 스포츠 지금 이쪽에 이제 타입이라서, 네, 터보죠. 듀얼 머플러가 되어 있고요. 하단 부위에 블랙 하이 글로시까지 되어 있는 디자인이 너무 이쁜 차량입니다. 하체 보시겠습니다. 하체 고속주행, 험로주행, 예, 다 해본 결과 뭐 쏠림 현상 전혀 없고요. 하체 미세 누유 한 방울조차 보이지 않는 차량입니다. 차량 내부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자, 1열부터 보시겠습니다. 유분제거 다 해놨죠. 깨끗하게 번들거림 전혀 없고요. 아, dark, black, dark, black, dark 뭐지요? 블랙 카본. <laughs> 카본입니다. 죄송합니다. 아, 이게 리얼로 하다 보니까 한 번씩 헷갈려요. 자, 1열 파워 윈도우, 예, 2열 파워 윈도우 되어 있고요. 올리시게 되면 이중 접합 차음 글라스가 되어 있죠. 그래서 유리를 두 장 붙여놨는 거거든요. 그래서 정숙성 또한 또 굉장히 뛰어난 차량이라고 판단이 되고, 원터치로 아주 부드럽게 기어 걸림 좋습니다. 스피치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요? 예. 오늘 왜 이러지? 예, 렉시콘 되어 있고요. 한 번씩 이런 날이 있습니다. 좀 웃고 넘어가시죠. 자, 스포츠 페달 되어 있고요. 터보 차량이기 때문에 스마트 센스 패키지인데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차선 이탈, 예, 전동 커튼, 후측방 되어 있고 전자 파킹 시스템, 전동 틸팅 핸들까지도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편의성 있는 시트 포지션을 가지고 갈 수 있고요. 운전석, 동승석, 예, 전동 시트 되어 있고 4way, 8way, 요추 전동, 무릎 전동까지 되어 있어서 신장이 작으신 분들이나 여성분들이 이제 시트 자세를 맞추기가 또 굉장히 좋고요. 투톤식으로 나파 가죽이 되어 있어서 가죽도 굉장히 예쁩니다. 보십시오. 아, 이 실밥 자국 자꾸 경상도 말투 쓰면 안 되는데 실밥이라고 <laughs> 탑승해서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정품형 HUD죠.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정상적으로 작동이 잘 되고 있고요. 스타트 퍼포먼스 보시겠습니다. 2019년 2월식이고요. 50,806km 정속주행했습니다. 전방 추돌 방지 장치 다 되어 있고요. TPMS, ABS 차체 자세 제어 시스템까지 되어 있습니다. 자, 운전석, 예, 지금 핸들이 다르죠. 지금 터보하고 스포츠는 핸들이 조금 더, 조금 뭐라 그래야 되죠? 근데 좀 스마틱하게 뭐 이런 식으로, 예, 그런 식으로 되어 있고, 예, 지금 보시면 시프트 핸들, 수동 변환, 예, 미션까지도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예, 블루링크 내장형 ECM 룸미러가 되어 있습니다. 고화질 2채널 블랙박스까지 되어 있고, 이렇게 선글라스 케이스도 걸림 현상 없이 잘 되고요. 파노라마 선루프도 추가로 되어 있죠. 2구짜리 LED, 예, 실내 등이 되어 있고요. 아주 부드럽게 잘 되고 잘 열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작동 보여드리겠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의 위쪽에 이제 글라스 같은 경우 UV 차단 글라스가 출고 당시에 되어 있기 때문에 별도로 썬팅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지금 썬팅이 되어 있죠. 지금 안쪽에 커튼도 전동식으로 되어 있고 아주 부드럽게 걸림 현상이 1도 없습니다. 아주 부드럽게 잘 열리고 잘 닫힙니다. 영상 꼼꼼하게 그랜다이저와 함께 같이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자, 8인치 풀 터치식 내비게이션 되어 있죠. 콕콕콕 누르시면 움직이고요. 음성 인식도 됩니다. Around view죠. 예, 전후, 좌우 4개의 카메라가 또 동작이 되고 있습니다. 사각지대 전혀 없고요. 예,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방 카메라도 깨끗하죠. 예, 그렇게 아주 좋은 영상을 보시고 계십니다. 자, 비상등 잘 되어 있고요. 예, 지금 이게 블랙 카본이죠. 예, 멋있죠. 굉장히 터보 차량 다릅니다. 제네시스 G80이 최상위 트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버튼은 네, 수프림적으로 되어 있는 그림은 공기 정화 기능 8단 조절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 버튼 누르시면 3D 디스플레이가 아주 예쁘게 뜹니다. 전면 토출해가지고 8단 해보겠습니다. 에어컨 지금 틀어놨고요. 바람 잘 나옵니다. 예, 에어컨 가스 많고요. 지금 또 날이 자꾸 더워지니까 에어컨 체크도 꼼꼼하게 하는 그랜다이저입니다. 콕콕콕 누르시면 off가 되고요. 아날로그 제네시스식이 되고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까지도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위쪽에는 블루투스 기본적으로 되고요. 맵, 내비, 뭐 셋업 버튼, 라디오 콕콕콕 누르시면 아주 부드럽게 화면이 전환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선명하죠? 네, 선명합니다. 자, 커버를 여시게 되면 블루투스에 스마트폰 충전 시스템 되어 있죠. USB 되어 있고요. 아이폰도 되고 갤럭시도 됩니다. 8단 오토, 예, 차저죠. 예, 터보 차저 미션 되어 있고 그립감도 기어 노브도 굉장히 좋고요. 드라이빙 모드 auto hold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3단 통풍 시트, 3단 열선 시트 되어 있고요. 예, 열선 핸들 되어 있고 뷰 시스템, 동승석 3단 열선 시트, 3단 통풍 시트 되어 있습니다. 전후방 주차 보조 시스템 되어 있고요. DIS죠. 조그 시트까지도 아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걸 보시면 되고, 전차주분께 네, 스마트키 3개 다 받아놨습니다. 스마트키, 카드키 2개, 총 3개를 받아놨습니다. 잘 넣어볼게요. 그래 보시면 되고, 예, 드라이빙 모드 누르시게 되면 클러스터에 뜨거든요. 큽니다. 클러스터도 컴포트 모드, 에코 모드, 스포츠 모드 세 가지의 편의 주행을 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팔걸이 드시게 되면 2열로 이제 분할이 되고요. 시거잭이 또 돼 있고 2단식으로 넓은 콘솔 박스를 보실 수가 있고, 묶은 스위치, 등, 엉덩이 두 개로 편의성 있게 조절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투톤식, 예, 동승석도 나파 가죽 시트가 되어 있죠. 아, 멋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비흡연 차량이고요. 1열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자, 2열 보시겠습니다. 2열도 유분제거 다 해놨죠. 깨끗합니다. 블랙 카본 멋있게 되어 있고, 예, 또 블랙 시콘 프리미엄 고음질 트위터 스피커 되어 있고요. 2열도 오토 윈도우고 2열도 이중접합 참 글라스입니다. 정숙성 뛰어나죠. 두 장 유리를 붙여놨습니다. 2열도 고급 유리 글라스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3M 썬팅을 전차주분께서 한 대분을 해놓으셔서 썬팅도 별도로 안 하셔도 되고요. 예, 굉장히 또 뭐 손댈 게 없는 차량입니다. 자, 수동식 커튼도 되어 있죠. 보시면 햇빛 차단이라든지 뭐 프라이버시 어떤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추가 옵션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뒤쪽에 보시면 10.1인치 안드로이드 4K 영상이 지원이 되는 게 되어 있고요. 아, 뒤쪽은 더 깨끗합니다. 예, 뒤쪽 시트 까짐이라든지 헤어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뒤쪽 legroom도 굉장히 넓습니다. 모니터는 듀얼식으로 각개로 따로따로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스마트폰 핫스팟으로 연결하시면 와이파이로 하면 됩니다. 요 앱 누르시게 되면 뭐 갤러리 미러링도 되고 휴대폰, 네. 뭐 크롬 이거 넘기시면 뭐 넷플릭스, 플레이 스토어 다운도 받을 수 있고 유튜브까지도 되는 그런 아주 고급스러운 예, 듀얼 예, 안드로이드 모니터입니다. 자, 팔걸이 보시게 되면 이쪽에도 USB 포트가 추가로 하나 더 있거든요. 뒤쪽에도 뭐 스마트폰 충전하실 수가 외부기 연결하실 수가 있고요. 예, 뒤쪽에도 DIC 되어 있습니다. 3단 열선 시트, 그 다음에 뒤쪽에 동승석 3단 열선 시트도 되어 있고, 자, 요 버튼은 예, 전동 뒤에도 되어 있고, 이제 조수석에서 등, 뭐 엉덩이 이렇게 조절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걸림현상 없죠? 부드럽게 잘 되는 예, 영상을 보고 계십니다. 터치식 하시게 되면 2구짜리 슬라이딩 컵 홀더가 되어 있고요. 예, 잘 되어 있습니다. 드시면 되고, 중간에는 또 공조기죠. 후석 공조기죠. 예, 열림 닫힘 좌우로 나눌 수가 있고 히터 냉풍 되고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원면 스위치입니다. 뒤쪽에 동승석 뒤에도 예, 모니터 되어 있고요. 전체적인 행을 한번 잡아볼게요. 2019년 2월식에 50,800km, 예, 단순 교환조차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많은 옵션을 갖고 있는 진파 불패 차량입니다. 선택하십시오. 네, 구독자님 영상 잘 보셨습니까? 내용 너무 괜찮습니다. 5년에 10만 킬로까지 제조사 보증도 남아있는 차량이고, 뭐 스포츠 셀렉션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3.3 터보 차량이고요. 19년 2월식에 진파 불패 차량 50,800km 주행했습니다. 굉장히 괜찮죠? 모든 옵션이면 옵션, 실내면 실내, 또 교환조차 없는 차량이라서 또 괜찮은 차량으로 판단이 되고요. 상기 연락처로 24시간 전화 주시고요. 또 전화가 또 부재중일 시에는 문자라든지 카톡이라든지 남겨주시면 친절한 응대 저 그랜다이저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차량 한 대 한 대 상품을 만드는 과정은 제 가족이 탄다는 마음으로 항상 조그만 거 하나까지도 꼼꼼하게 따지는 그랜다이저, 항상 좋은 차량들만 공급해드리는 그랜다이저가 되겠습니다. 내일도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자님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브라더모터스의 아우 정나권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리 공동대표 우리.